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9월 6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가을 하늘의 공활함처럼 우리의 심령도 세상 근심 염려 주님께 맡긴 채 주님과 행복한 동행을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가끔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참으로 아름다운 하늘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연대기별 성경읽기 욥기서 39장에서 42장 마지막 부분을 읽으며 말씀 속의 보화를 찾는 날입니다. 그 중에 욥기 42장 5절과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욥기 42장 5절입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뵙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잿더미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욥의 회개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대개 욥기서의 설교는 고난받은 욥이 후에 갑절의 은혜를 입었다 하는 축복의 메시지를 듣는 데서 욥의 이야기는 끝이 나거나 아니면 그 부분만 강조해서 설교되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욥이 그 자리에 이르기까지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만남, 회개를 통한 성결함, 진정한 믿음에 이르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질문들, 그런 폭풍 질문 속에서 할 말을 잃게 된 욥의 초라한 모습, 이런 것들이 간과되어지기 쉬운 것 같습니다. 욥기의 마지막 부분에 와서 비로소 욥은 친구들 앞에서는 끝내 하지 못한 회개를 하나님 앞에서 하게 됩니다. 사실은 욥의 친구들이 하고 싶었던 말도 그거죠. 하나님의 크심 인정하고 너의 자금을 시인하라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자존심이 있어서 그렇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해서 욥이나 친구들이나 서로를 이해하고 설득하는 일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욥에게 직접 말씀하시게 되었고 욥은 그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중에 자복하며 회개하게 된 것이지요. 욥의 회개는 짧지만 깊은 의미가 있고 음미하며 묵상할 심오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욥의 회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인정하는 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친구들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아 거부했지만 폭풍 질문 속에서 100여 가지의 질문을 하나님 쏟아내시죠. 스스로의 지식으로 담을 수 없고 오늘날의 과학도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기가 거기에 쏟아지게 됩니다. 그 질문 앞에서 유구무원이지요. 욥이 회개한 죄는 교만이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알지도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아는 척함으로써 자신의 무능함을 감추려 했다고 고백합니다.
욥이 고백하는 이 무지와 무능함은 하나님 앞에서의 무지와 무능함이지요. 아무리 많이 배우고 아무리 많이 가지고 아무리 스스로의 능력이 크다 여겨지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먼지와 같은 존재임을 시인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고백을 욥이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욥은 그 회개를 입 다무는 것으로 나타냅니다. 욥은 겸손하게 듣는 자가 됩니다. 앞부분 40장에 보면 5절에 이미 말을 많이 했습니다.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또한 이제 내가 듣겠사오니 말씀하십시오. 가르치십시오. 이런 태도를 욥이 견지합니다. 비로소 새로운 마음을 품은 거지요. 이 간구는 우리 모든 기도의 기본이라 하겠습니다. 혹시 자기 소원을 아뢰는 것이 기도다 이렇게 여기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착각한 경우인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기도의 본질이 듣는 데 있음을 잘 깨닫습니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야 함을 알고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눈으로 주님을 뵙습니다. 이렇게 욥은 신앙의 본질에 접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실제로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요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직접 체험하는 것이죠. 그게 성령 체험 시간에, 성령 집회 시간에나 아니면 말씀 속에 설교를 듣는 중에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는 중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요한복음에서 빌립이 예수님에게 하나님 보여달라 그럴 때 예수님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하나님 보았다. 어찌하여 하나님 보이라 하느냐. 우리는 하나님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바울 사도도 고린도 교회 교우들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에서 4장쯤에 이르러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하셨던 하나님, 그 얼굴에 있는 하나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보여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욥에게 임했던 회개, 성령 충만한 속에서 그 회개에 이르면 우리는 하나님을 대면하는 브니엘의 자리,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자리로 우리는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뵙는 매일의 삶은 우리로 하여금 하늘의 기쁨과 평안과 영육간의 안식을 얻게 만들어줍니다. 참된 영혼의 자유를 얻게 되는 거죠. 욥이 그 자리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또한 성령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자리에 이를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욥의 복이 우리의 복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욥의 회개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에게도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히 우리의 주장을 거두어드리고 회개하는 가운데 주님을 뵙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뵙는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크고 놀랍고 위대한 하늘의 평강을 소유하며 사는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